예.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이름은 전병호입니다. 회장님 반갑습니다.
전병호님. 예, 예, 예.
나이는 육십칠 세 됩니다.
음.
어, 제가 뭐 평생 아픈 적이 없었어요.
어.
아픈 적이 없었는데 일 년, 딱 일 년 됐습니다. 작년 유월 달에 갑자기, 그것도 갑자기 그랬어요. 갑자기 온몸에 통증이 오면서, 통증이 오고 기운이 쫙 빠져요. 무기력하게. 그 빠지면서 같이 또 이명이 왔어요.
음.
그 세 가지가 동시에 오는데, 그게 이제 한 번 왔다가 또 없어졌다가 또 며칠을 있다가 또 오고, 근데 또 간, 간헐적으로 오는 게 점점 텀이 빨라지더라고요.
음.
근데 그 통증이라는 게 정말 뭐 피를 뭐 이렇게 쥐어 짠다 하는 그, 그런 통증. 어떻게 차마 표현할 수 없는 정도의 통증하고 무기력, 꼼짝도 할 수 없는. 근데 그런, 제가 어디 평생 아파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 제가 한 칠, 팔 년 동안 계속 무리하게 업무를 많이 보고 좀, 좀 과로를 많이 했어요.
스트레스, 스트레스 아니에요.
제 자신만 믿고. 그러다 이제 갑자기 그런 병이 왔는데, 그 병원을 가니까 뭐 이비인후과도 가고 내과 뭐 어디 안 가본 데가 없어요. 저 마지막으로 신경과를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스트레스성 신경 증상이다.
음.
이거는 쉬어야 된다 무조건 그러더라고요. 다른 병이 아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약을 먹고 통증하고 무기력증은 약간은 없어졌는데 이명이 없어지질 않아요. 이명이 전혀 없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약을 먹고 하다가 우리 이제 박 회장님의 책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아 이거다 해서 제가 삼, 사월 일일부터 걷기 시작했습니다.
음.
사월 일일부터 걷기 시작했는데 좀 사월 달에는 좀 하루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걷다가 오월부터는 한 시간 이상, 또 이제 유월 들어서는 이제 한 시간 반 이상 지금 걷고 있습니다.
음.
네, 그동안에는 그 이명이 심하다 보니까 불안감이 오죠, 우울감이 오죠. 그러다 보니까 신경, 그, 저, 수면제를 먹어야죠.
음.
우울증 약도 먹어야죠. 이걸 안 먹으면 잠을 못 자요. 근데 어제, 어제 처음으로, 어제 처음으로 딱 끊고 숙면을 했어요.
어.
와. 박수, 박수.
두 달 만에.
음.
아.
아니, 그, 근데 회장님의 말씀이 기억이 딱 하나 나는 귀절이 있어요. 약을 딱 끊어라.
음.
끊고 무조건 네 발로라도 기어서 흑 하고 접해봐라. 안 그러면 못 끊는다. 그 말씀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도 딱 끊어봤어요.
예.
끊었더니 잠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용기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참. 예, 예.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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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 지금 이제 그 스트레스성 신경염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어, 결국은 생활의 그런 업무의 그런 과중한 스트레스 때문에 어, 모든 신경계가 모든 이 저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이게 어, 이 어, 균형을 깨, 깨뜨려 버립니다.
균형이 깨졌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게 몸의 증상으로 나타나고, 그리고 이명으로 나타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땅과의 접지가 계속 차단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맨발로 걸으시고 그러시면은 지금 어, 이명 같은 그런 증세도 보통 두 달 정도면은 대부분 다 가라앉기 때문에 어, 좋아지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그런 그 신경염 증상 이런 건 전부 다 약 다 끊으셔야 돼요. 그 약들은 어, 물론 일반적인 약들은 다 도움이 되지만 지금 특히 신, 정신신경계에 작동하는 약들은 그냥 본인을 늪속으로 빠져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약은 끊으시고, 그리고 어, 그냥 땅을 지금 이제 한두 시간 걸으셔가지고 안 돼요. 좀 더 걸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루에 세 번 정도 걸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침에 한번 가서 걸으시고, 낮에 한번 걸으시고, 저녁 식사 후에 한번 걸으시고, 이렇게 하셔야 어, 모든 생리적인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돌아가요. 또 얼마 안 있어서 좋아지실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또 아까.